자, wrapper 클래스에 대해서 어, 설명해 보겠습니다. 지금 자꾸 새로운 개념들이 많이 나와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힘들 텐데 어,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과정은 다 그렇습니다. 일단 음, wrapper 클래스를 설명하면 기본 자료형에 대한 클래스라고 이렇게 정의가 될 수 있는데요. 기본 자료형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잖아요. 그 C 언어에서 배웠던 기본 자료형 같이 뭐 integer라든지 뭐 long이라든지 뭐 캐릭터라든지 이렇게 다 소문자 이름으로 된 어, 기본 자료형들이 있는데 자바 언어에서는 이러한 기본 자료형에 대해서 별도의 클래스들을 다 제공을 하고 있어요. 예를 들어서 Integer 같은 경우에는 Integer라는 클래스를, 물론 이 클래스의 full name은 패키지 이름이 java 점 lang이고요. 그리고 long도 역시 long이라는 이렇게 클래스 이름은 다 대문자로 시작한다 그랬죠. 그래서 아, 대문자 되어 있으면 클래스라고 아시면 됩니다. 캐릭터에서도 뭐 캐릭터와 같이 이런 식으로 어, 이런 기본 자료형에 해당하는 어, 클래스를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클래스들을 우리가 wrapper 클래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왜 wrapper 클래스를 제공을 하는가? 왜 wrapper 클래스가 있어야 되는가 하는 건데 어, 여러분들이 이 wrapper 클래스에 대한 설명을 교재에서 찾아서 읽어보면 뭐 자세한 내용들이 있지만 쉽게 설명을 하자면 기본 자료형에서 못하는 일들을 어, 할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어, 문자로 입력받은 것을 뭐 숫자로 바꿔준다든가, 그쵸? 예를 들어서 이 Integer, 그러니까 Integer 데이터 타입의 wrapper 클래스인 Integer 클래스는 문자, 그러니까 문자열이죠. 예, 문자열을 입력받은 거를 바로 정수, integer형 숫자로 바꾼다든가 하는 일들을 쉽게 하는 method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C 언어에서는 우리가 문자열을 갖다가 숫자로 바꾸려면 어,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웠거든요. 그 뭐 ASCII to integer라는 뭐 함수를 사용하든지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 자바 언어에서는 이러한 wrapper 클래스를 둠으로써 그러한 변환 작업이나 그런 것 등등을 아주 쉽게 할 수 있도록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그런 목적으로 wrapper 클래스를 어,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Wrapper 클래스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간단한 예제를 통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패키지 이름은 이렇게 쓰고요. 그 다음에 클래스 이름을 A라고 합시다. Finish를 하고, 자, 이 안에서 우리가 메인 함수가 있어야겠죠. 메인 함수 public 여기다가 이렇게 해도 되고요. 자, 그래서 이런 생성자도 만들어 놓고요. 자, 이 안에서 우리가 뭘 하냐면은 integer i를 하고서 뭐 십 이렇게 만들어 놓을 수가 있죠. 그죠? 그런데 wrapper 클래스는 우리가 integer라는 클래스입니다. 그래서 integer 예를 들어서 뭐라 그럴까요? 어, k라고 합시다. 그래서 new에 integer 하고서 음, 이렇게 해서 이 안에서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즉 이거는 기본 데이터형으로 해서 십을 저장한 거고요. 이거는 wrapper 클래스를 만들어 가지고 어, 십을 만들어낸 겁니다. 그러면 이게 그 이 integer 타입의 변수 i는 별로 기능이 없어요. 그냥 단순히 값을 저장한다는 것밖에 없는데 이 k라는 이런 wrapper 클래스의 객체는 어, 뭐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걸 할 수 있어요. system 점 out 점 println 예를 들어서 integer형이 어, 나타낼 수 있는 가장 큰 수는 뭐냐, 이런 것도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max number is 한 다음에 플러스 k. max value 요런 어, 지정된 값을 갖고 있어요. 그러면 integer로 나타낼 수 있는 가장 큰 값이 뭐냐, 반대로 어, 가장 작은 값도 쉽게 나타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i에다가 어, k. 음, 그래서 parse integer라는 쳐볼까요? 즉 문자열을 갖다가 숫자로 바꿔버리는 뭐 사십이라고 이렇게 해볼까요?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이 parse int라는 함수는 이 wrapper 클래스에서 제공하는 method인데 이런 문자열을 받으면 이 문자열을 갖다가 어, 숫자로 integer로 바꿔서 어, 반환해주는 그런 일을 하는 method입니다. 따라서 이런 wrapper 클래스를 사용하면 단순한 데이터형을 사용할 때보다는 훨씬 편하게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교재나 또는 아까 보여줬던 그런 어, 클래스들에 대한 설명을 담고 있는 API 문서들에서 확인해 보면 될 것입니다.